아, 진짜 멘탈이 나가네. 이 가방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체결하는 걸로 딸깍 딸깍 이 바이크에 항상 고정해 두고 딸깍 편하게 쓰는 게 이게 여기에 포인트인데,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을까 지금? 안 갖고 왔어. 자, 아저씨가 엔진오일 아저씨가 엔진오일 교환해서 갖다 줬고요. 와, 이거구나. 느낌이 또 틀리네. 비 올 때 GPT한테 물어보면 여행 중, riding 중 하지 말아야 될 사항이 이 tandem 하는 거더라고. 무게를 늘리지 말란데, 저는 다짐했듯이 천천히 다닐 거니까. 아, 근데 뒷좌석이 너무 좁아지네. 좋지 않아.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로보입니다. 자, 발리 투어 첫날이고요. 발리섬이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아요. 당연히 한 바퀴 삥 둘러보고 싶은데, 제가 기간이 한 달이고 저는 발리섬 외에도 옆에 조그만한 누사페니다와 롬복섬까지 다 투어를 할 겁니다. 그래서 발리에서 그냥 좀 나름 알짜배기 동부하고 중부 위주로, 흔히 얘기하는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데죠. 거기 위주로 투어를 할 거예요. 오늘 아니면은 발리 남부 쪽에 있는 데는 아예 갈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발리 남쪽에 사원 한번 보고 바닷가도 한번 보고 그렇게 rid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너무 자리가 좁아. 아, 저 노트북을 넣을 수 없을까? 저 백에다가 머리를 좀 잘 짜보자. 아, 이 홍진 알파. 이 아이는 제가 유라시아 투어 때 저와 함께 했던 녀석이죠. 애착이 많이 가는 헬멧이고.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좀 어려워. 애착이 좀 많이 가는 헬멧이고, 그때 이 비크가 나갔어요. 비크 새로 주문해서 왔어요. 새로 왔고, 이 글라스 이것도 작동이 잘 안 됐는데 이 부분도 깔끔하게, 아저씨도 좌회전 하려고 고쳐서 왔고. 와, 뒤에 무게 실리니까 느낌이 완전 틀리네. 자, 이렇게 차선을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 사람들은.
그 어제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인도네시아 운전이 베트남보다는 한 수 위? 한 단계 위? 라고 하셨는데, 그게 이제 베트남보다는 조금 더 낫다라는 의미로 달아주신 게 맞죠? 제가 생각하는 대로. 와, 근데 그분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맞아요. 여기도 스쿠터 많고 차 많습니다. 트래픽은 상당한데, 그래도 여기는 나름의 질서가 있어. 그냥, 아니야, 이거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뭐 베트남에 악감정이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거기는 정말 두서가 없어. 막 좌로 우로 전면에서 스쿼드가 계속 날라온단 말이야. 바이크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예민해져요. 약간 좀 울컥울컥해. 근데 여기는 복잡하지만 그런 거는 없어. 그냥 나름 이 사람들의 그 가는 바이크 가는 길, 차 가는 길 나름의 좀 이렇게 조화가 있다. 이렇게 짐실은 오토바이였다? 그냥 역주행이었어 벌써. 이렇게 안 가. 인도네시아 괜찮아. 점점 괜찮아지고 있어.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구나. 얼마야? SP motorbike는 얼마야? Hello. 쟤 왜 그냥 가? How much? 2000. 2000. 200원. 200원. 5,000원을 드립니다. 오케이. 일단 100원 삥 뜯겼고요. 괜찮아, 이 정도면. 왜, 뭐야? 조금 빼주자. 뭐 공사하는 거야? 뭐 괴롭히는 거야? 이거 어딘가? 아이 새끼야. 가보자. SP motorbike. SP motorbike가 무슨 뜻일까? 렌트가 아닌데. 여행자. Special force? 가자. 울루와트 사원입니다. 제가 온 곳은 오씨, 뭐야? 원숭이가 있어. 어디로? 나 진짜. 실화냐? 잠깐만. 쟤네들 막 다 뜯어간다는 거 아니야? Entrance gate. 안내해 주시는 분이 없네. 여기다 세우세요. 이렇게 안내해 줘야지. 나 같은 사람들은 아는데. 야, 이 우리 안에 원숭이가 들어 있었나 보다. 아닌가? 사원을 이렇게 깊게 볼 게 아니었는데 그냥 슥 지나가면서 보려고 그랬는데. 사원 입구에서 허리띠를 줍니다. 일이 점점 커지는 느낌인데, 나 이렇게 딥하게 볼 생각이 없는데. <laughs> 야, 와. 우기에 왔는데 이 정도면 건기에 오면 뒤집니다.
아, 물 깨끗하다. 그냥 아무데나 있구나. 물 좀 갖고 올걸. 괜찮네. 얌전하네. 지금 혹시나 몰라서 지금 꼭 쥐고 있습니다. <laughs> 사진 한 장 찍어도 될까요? 자, 포즈, 저, 달려드는 거 아니지? 기절한다 그냥. 여기 봐야지. 아가, 헤이. 아, 새끼 또 비싸게 구네. 한 바퀴 돌면서 절벽 같은 데서 밑에 바다 한번 보고 원숭이들 구경하고 15분? 많이 걷지도 않아요. 물론 범이 형은 짜증낼 만한 거리고. 아, 이제 허리 풀어야 돼? 아, terima kasih. 아니, 근데 사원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뭔가 잘못, 나 사원 여기 한번 왔다. 입장료 있습니다. 입장료가 6,000원. 아, 정정합니다. 입장료 5,000원. 야, 한국 가면 스쿠터 하나 사야겠다. 너무 좋은데? 뭐야? 왜? 뭔 소리야? 무서워요? 이게 뭐야? 제가 해변으로 온 거거든요. 해변? 판다와 비치. Hello. How much? 어? One. 25. 25. 오! 히야. 오. 야, 이거 얼마나 빡셌을까? 어? 아주라. 아주라. 아주나?
우와, 멋져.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일로 내려와. 이야, 좋은데. 야, 이거 우기 맞냐? 뭐야? 이거 가도 되나? 여기로 가면은 골절상 있기 딱 좋은 각이고, 모래사장이 몇 개 없네. 아, 저쪽에 조금 있나? 지금 기후가 이러니까 절대 춥지는 않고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가봅시다. No, no, no. 제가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 이런 파도에 들어가면은 채널 삭제야. 또 깊어 보여. 이거는 눈으로만 감상하는 걸로. 구름이 잔뜩 있어요. 근데 엄청 더워. 한 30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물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번 투어의 제일 큰 목표가 뭐다? 객기 부리지 말자. 나대지 말자. Hello. 코코넛?
Coconut?
How much is it?
25.
25?
Bawa Yeah.
응. 테이블에서 앉아서 마셔도 된다 그래갖고 파도 좀 보다가 어우, terima kasih.
Yeah.
그렇게 주는 거야? 원래 저렇게 줬나? 아닌, 맞나? Thank you. 아, 이거는 먹어봤지. 달달해. 그냥 시원하고 달달해. 아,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했잖아. 네 맛도 내 맛도 없다고. 딱 그 맛이야.
아, 또 한 번 느낍니다. 여행은 뭐다? 내공? 뭐 똑똑함? 부지런히 정보를 찾는다? 아이, 다 필요 없어. 장비빨. 아, 행복하다. 비 이거밖에 안 돼? 우기라며. 이거 뭐 좀 양동이로 좀 이렇게 퍼붓고 또, 어? 뭐, 이야, 이게 비 오는구나. 좀, 뭐야, 이게. 아, 애기 저 우비 좀 입히지. 저 까치발로 저거 버티고 있는 거 봐. 저 인간 본성이야. 본능이지. 살려고 하는. 어이, 깜짝이야. 그러다 한 큐에 간다. 형 말 들어라. 어우, 야, 내비 좋다. 이렇게 쓰니까. <laughs> 너무 좋아. 어? 당황하네? 또 맛있는 게 다른 게 막 꼬시는데? 초심을 잃지 말자.